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손을 펴자입니다. 말씀 끝에 말했듯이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내 손을 펼지니라. 여러분 손 한번 펴봅시다. 이 손에 과연 뭘 쥐고 있습니까? 여러분 삶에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그죠? 이것을 여러분을 위해 펴지 말고 오늘 성경 본문처럼 곤란한 자, 궁핍한 자에게 이 손을 펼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그들에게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 예수 믿는 것을 하나님을 어떻게 증거하느냐? 우리가 형제를 사랑할 때 하나님이 나타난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많은 이 일들을 보면 세상 가치와 교회 안에 우리의 가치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 이건 문제 아닙니까? 세상 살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빚을 집니다. 저도 돌아보면 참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었습니다. 내가 막 잘 벌고 쓸 때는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도 오늘 날 모든 것이 안 되고 막히고, 뭐 예전에는 전화하면 막 두 번 울리기 전에 받던 사람들이 20번 울리도 안 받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발생합니다. 전화번호를 뭐 다 거부를 하든지, 하여튼 이제부터 내가 그 사람한테 곤란한 사람이 되는 거죠. 전화 받으면 안 되고 뭔가가 항상 내가 남한테 막 베풀 때는요, 그런 관계가 형성되지 않았는데 어느 날 서서히 서서히 전화할 곳이 없어지고 기댈 데가 없어지고 그런 것, 이 모양 저 모양 빚을 지금도 혹시 살면서 빚어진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빚의 유형을 보면요, 첫 번째는 생계형입니다. 생계형. 다시 말해서 먹고 살려고, 먹을 게 없어서 공부하려고, 대학생들 공부하려고 또 등록금을 이렇게 융자를 받잖아요. 그리고 그걸 졸업하고 난 뒤에 취직을 하면 갚아 나가잖아요. 학자금 대출. 이런 거는 다 생계형이나 그렇습니다. 둘째는 뭐냐? 평생 집을 살려고 노력했는데 다 돈을 들고 집을 못 사니까 가진 돈과 조금 보태서, 그리고 뭐합니까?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죠. 또 자그마한 일이나 사업을 하다가 조금 확장하려고 할 때 그때 기업형 대출을 받죠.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아니면 꿈을 위해서. 세 번째는요, 욕심 때문에 빚을 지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대체적으로 대한민국 현재 상황에 보면 뭐 주식, 부동산, 뭐 코인, 그 다음에 허영, 맞죠? 허영. 제가 2000년대 이럴 때 보니까 그때 당시에 막 대학생들까지 무분별하게 막 카드를 막 내줘가지고 막 하여튼 주민등록증만 들고 가면 카드를 막 내주니까 대학생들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도 전에 빚을 너무나 많이 지가지고 어떤 대통령께서 그것을 면제시키는 그런 일도 있었지 않습니까? 왜요? 그 빚이 그의 한 발짝도 세상을, 그러니까 세상살이 인생을 시작하기도 전에 빚의 노예가 된 거죠. 그래서 그것을 안타깝게 여기고 일정 부분을 탕감해 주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빚은요, 먹고 살려고 생겨요. 그리고 조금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그리고 나머지는요, 욕심이나 투기, 자기로 말미암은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알다시피 이렇게 빚을 막 내고 경기가 좋고 막 잘 돌아갈 때는요, 문제 없습니다. 이자 잘 내고 원금도 막 갚고 괜찮아요. 잘 벌리고 잘 쓰고. 그런데 알다시피 그런 경기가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잖아요. 어느 날 갑자기 생각도 못한 데서 전쟁 터지고, 그죠? 그러다 보면 이런 위기를 맞이할 때 되면 한쪽 막히고 또 막히고 또 막히고 돌려막기 하는 거죠. 그러다가 막 돌려막기 하다가 안 되면 손 드는 거죠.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근데 주님 앞에 나오면 살 길이 생길 건데 그렇지 않고 뭐 합니까? 극단적인 선택들을 하는 경우가 종종 나오잖아요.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다 빚 때문이라도 빚. 뭐 제가 가까이 오랫동안 알던 그분은요, 평생을 살면서 자기 돈 들지 않으면 활부도 안 샀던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돌아가실 때 그분을 담당했던, 세무를 담당했던 한 달에 3만 원, 5만 원 받고 이렇게 세무를 대신해 주던 사람 이야기가 이 사람처럼 평생 깨끗하게 살은 사람이 없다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 가족들은요, 그 아버지를 보고 원망하기도 했어요. 조금 유도리가 있었으면, 조금 뭔가 융통성이 있었으면 먼저 사고 갚아 나가면 이게 옛날에 많이 올랐으니까 괜찮았죠. 그런데 그게 옳지 않다 생각했던 그분의 평생 지론 때문에 평생 활부란 걸 하지 않고 돈을 모아서 살려고 하면 어찌 됩니까? 올라가지고 <laughs> 또 돈을 딱 모아가지고 살려고 하면 올라가지고.
그래도 마지막 순간에 눈을 감을 때 당당하게 감았을 거예요. 한 푼도 이렇게 갚을 것이 없었으니까. 오늘 성경 본문 제가 왜 이걸 선택했는 줄 아십니까? 제 1절 뭡니까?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할렐루야. 구원의 큰 복음의 <laughs> 좋은 소식도 복음이지만 빚이 있는 모든 자들에게 복음은 뭡니까? 면제한다 이거 아닙니까? 오늘부터 원금과 이자를 면제하겠습니다. 이게 복음 아닙니까? 오늘도 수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이 이자와 원금 문제 때문에 얼마나 힘든 삶을 살고 계십니까? 그런데 면제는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7년에, 그러니까 7년째 되는 그 해, 매년 7년 끝에는 면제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자를 매년 받다가 받다가 7년째 되는 그 해, 그 해는 면제하라 했는데 여기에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아예 빌려준 원금을 없애야 하는 것도 있고, 두 번째는 그 해 한 해만큼은 받는 이자를 면제해 주라. 괜찮죠? 6년을 이자를 받은 거 아닙니까? 이 채주는, 그죠? 그 사람한테 6년 동안 이자를 받았어요. 그런데 7년째 되는 해는요, 이스라엘의 안식년입니다. 땅이 다 쉬는 거예요. 땅을 쉬게 했거든요. 땅이 쉬고, 땅이 쉬는데 낼 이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때 이 이자를 내는 이것도 쉬게 함으로 한 해 동안은요, 그러니까 숨 쉴 틈이 생기는 거예요. 빚 때문에 자꾸 이 빚을 계속 막는 사람들은요, 하루, 일주일, 보름, 한 달이 얼마나 빨리빨리 찾아옵니까? 막 정신없이 메꾸다 보면 그냥 지나가 버렸는데 하늘을 볼 틈도 없고 사람을 돌아볼 틈도 없는 거예요. 그런 그에게 7년째 한 해는 면제해 주라. 여러분, 참 좋은 말인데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만일에 여러분이 돈을 빌려줬으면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여러분, 가능한 일이냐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명령을 따를까 말까 여러분 철야 기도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금식을 하시든지, 도대체 내가 1년이면 이자가 얼만데 이것 가지고 뭘 어떻게 할 수 있고 뭘 어떻게 할 수 있고 생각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면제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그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이 4절, 5절, 6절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4절, 5절, 6절을. 4절부터 보면 시작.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게 복을 주시리니 내가 여러 나라에 꾸어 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않으리라. 아멘. 이 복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통치당하지 않고 남에게 꾸어줄지 너희는 절대로 꾸는 일이 없을 거다. 뭐 하면요? 일곱째 해에 그 이자를 면제해주면. 하나님 마음이 어떤 줄 아십니까? 하나님, 우리 옛날에 어른들 말이 그랬죠. 열 손가락을 깨물어가 안 아픈 손가락이 어디 있냐. 그죠? 큰 손 작은 손 생각 용도도 틀리고 다 틀리지만 아버지 마음은 이게 다 똑같다는 거예요. 누구 한 놈은 빚을 지가지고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지도 못하고 땅만 보고 이래서 그 이자를 갚아 나가고, 또 한 형제는 그 이자로 먹고 사는 것이 넉넉하면 아버지 마음이 어떻겠냐 이거죠. 그래서 7년째 한 해를 쉬줌으로 그에게도 도약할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라는 거죠. 그렇게 할 때 이스라엘 내에 가난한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전히 가난한 자는 가난하고 부자는 부자죠. 왜 그럴까요? 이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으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빚을 질 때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빚을 질 때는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그 나라는요, 농사짓는 나라 아닙니까? 하늘에서 비를 그 해에 안 내려줘가지고 흉년이 되면 거둘 게 없잖아요. 그럼 그 거둔 것으로 먹고 써야 되는데, 거둘 게 없으면, 먹고 쓸 게 없으면 결국은 부잣집에 가서 빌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한 해치를 빌렸다 생각합시다. 그 갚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자만 내는 것도 급급하죠.
항상 우리는 뭔가를 계획하죠. 빌릴 때는 갚을 수 있으리라고. 못 갚는데도 보면 잘 못 갚아요. 잘 못 갚더라고요. 이 생계형 빚. 그래서 그 다음 해에 만일에 또 흉년이 져가지고 거둘 게 없으면 여러분 어찌 됩니까? 빚이 얹히는 거죠. 설상가상 아닙니까? 설상가상. 그런데도 옛날에 채주는요, 10원짜리 하나 이자를 낮춰주지 않죠. 그런데 그때는 그래도 남편이 있어서 다행인데요. 근데 이제 그 남편이 전쟁에 나가지고 다치든지 죽어버리면 이제 성경에 나오면 고아와 과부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과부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이제 선지생도의 아내가, 그 선지생도가, 그죠? 선지생도가 그냥 빚을 지고 죽어버렸잖아요. 그리고 나니까 그 두 아들이 이제 종으로 팔리게 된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까? 멀쩡하게 있던 집안이 아버지가 돌아가심으로 그 두 자녀는 종으로 팔리게 되고, 종으로 팔리고 나서 그 어머니의 운명은 어떻게 되냐는 거죠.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냥 보고 그냥 둔 적이 없는데 오늘 이스라엘 안에서 일어나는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믿음의 자녀들 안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에도 6년 빚 받았으면 한 해 쉬어가도 안 되겠습니까? 근데 절대로 안 그런다는 거예요. 여러분, 먹고 사는 것이 그렇게 절실한 사람들에게 얼마나 그 문제가 절박했겠습니까? 그 당시는 하늘만 쳐다보는 이 농업을 지을 때 흉년이 3년 이상 되니까 사렙다 과부는 나무 가지를 줍는데 엘리사가 그거 다 나에게 돌라니까, 그저 어차피 내 한 끼 먹고 죽을 건데, 한 끼 먹고 죽을 건데 선지자나 대접하자, 주의 종이나. 얼마나 먹고 살기가 힘들었으면 한 끼 먹고 죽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런 형제를 우리가 그냥 성경이다 하고 읽고 지나가 버리면 그 하나님의 마음이 정말 우리한테 있는가 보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의 주인이 누구인가? 우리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물질의 주인이 누구인가? 나는 물질의 주인인가? 아니면 성경대로 나는 청지기인가? 그 물질을 맡은 사람인가? 그 물질을 맡아서 잘 사용하고 다시 돌려드려야 되는 것이 청지기의 사명인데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은가? 자꾸 자꾸 우리는 잊어버립니다. 뭐든지 오래 갖고 있으면요, 내가 주인인 줄 알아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생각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 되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니까 내 마음대로 하는 거죠. 하나님 뭘 하십니까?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천지를 지으시니까 네 생명도 내 것이라 했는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다가도 자꾸 잊어버립니다. 사람을 대할 때 이 사람 만나면 내가 이득이 될까 손해가 될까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오래 만나야 될 사람이다, 짧게 만나야 될 사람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왜요? 손해가 볼까? 내 물질에, 내 인생에, 내 시간에 손해될까 봐. 그래 생각하면요, 목회가 가장 어리석은 일입니다. 목회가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 말씀하시죠. 우리가 어린 아이에게 줬던 그 냉수 한 그릇을 잊어버리지 않겠다고. 여러분, 우리 형제 이웃이 누굽니까? 그냥 편하게 이야기합니다. 1공동체의 이웃은 어디입니까? 2공동체 아닙니까? 2공동체 이웃은 어디입니까? 1공동체 아닙니까? 결국은 다 형제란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우리 중에 누가 장래가 나고 결혼이 있으면 그냥 그분이 우리 교인이고 형제고 그거니까 기도해주고 참석해주고 위로해주느냐, 아니면 결혼식이다 장례식이다 먼저 방명록 장부를 먼저 꺼내가지고 왔는가 안 왔는가 챙기십니까? 편의상 행정상 1공동체 2공동체를 나눴지 따로따로 하라고 한 것이 아닌데 어느 날 보니까요 좀 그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1공동체 <laughs> 장례나면 2공동체는 내일 아닌데, 2공동체에 결혼하면 1공동체에서 내일 아닌데, 그래도 혹시 방명록 보고 아, 왔군, 왔었네, 얼마나 했더라. 이게 만일 우리 교회고 교인이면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 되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큰 어떤 윤리적인 이야기를 주님 말 안 합니다. 그냥 네 형제니까, 네 이웃이니까. 이웃은 지연 아닙니까? 근데 형제는 혈연 아닙니까? 지연과 혈연이 하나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요, 내한테 덕이 될까 손해가 될까, 내가 주고 저 사람이 내보다 오래 못 살 것 같은데 싶으면 어찌 됩니까? <laughs> 내가 더 오래 살 것 같으면 합니까? 세상과 조금 다르라고 말씀하신 건데 우리가 세상과 똑같다면, 그래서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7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8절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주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같은 성읍에 있을 때 네 형제가 힘들면 째째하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응? 그리고 9절에 뭐라 그러십니까? 9절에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9절의 말씀이 이거예요. 9절의 말씀이 이제 내년이 이제 7년째 면제년이에요. 근데 6년째 이 사람이 갑자기 어려운 일이 당해서 형제한테 돈을 빌리러 왔는데 그때 이 사람이 <laughs> 뭐랍니까? 악한 생각을 품는다는 거예요. 아니, 사람이 갑자기 가난해지는 것이 짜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일어나는 일이 일시에 갑자기 당한 일인데 그게 내년에 면제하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지금 돈을 빌려주면 내년에는 이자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참 하나님도 우리 마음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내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다시 말해서 꼴치 본다는 거예요. 저거 봐라, 저거 내년에 내가 반드시 이자 못 받는데 올해 갑자기 어렵다 해가지고 내보고 돈 빌려달라 하면 내년에 내가 이자 못 받는 거 뻔히 아는데, 그래 생각하고 악한 눈으로, 악한 눈이다. 여기서 말하는 거 알죠 여러분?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뭐랍니까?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 호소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그 악한 행동이 너에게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10절에 하나님 마음이 이렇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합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예. 줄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고 그에게 주라는 거예요. 근데 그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근데 신명기 지금 15장에 지금 1절부터 11절에 있는 축복이요. 여러분, 이런 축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놀랍게 축복하시는 것. 꾸어주되 꾸움 받지 않고 여러 열방을 다스리게 하고 절대로 포로되지 않겠다 하는 이 모든 약속들은요, 이건 창세 이후로 최고의 축복입니다. 이 축복이 여기 있는데 여러분 알다시피 사람을 구제하는 것이 구원의 조건은 아닙니다. 그죠? 그런데 진짜로 구원의 감격을 맛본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진짜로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놀라운 이 축복은요, 전때는 전무후무하게 큰 축복입니다. 손 대는 곳마다 복 준다는데, 근데 뭐 할 때요? 내 형제에게 마음껏 줄 때, 내 손을 펼칠 때 그렇게 하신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을 콕 집어서 이야기한 곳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룻기 4장 1절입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룻기 4장 1절에 이 무슨 이야기냐면 이 보아스의 기업 물을 자, 다시 말해서 남편이 죽으면 그 가문의 기업 물을 남자가 없을 때 가장 가까운 친족이 1순위가 되는 겁니다. 그 1순위 보고 기업을 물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6절 한번 봅니다. 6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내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이 보아스, 룻, 여러분 알다시피 예수님 족보에 들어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데, 이 놀라운 축복을 이 기업 물을 자가 뭐 때문에 거절한다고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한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뭐라고요? 1절 한번 봅니다. 뭐라고 부릅니까? 아무개요, 거시기요. 하나님이 얼마나 웃기냐면요, 아무개여라고 부른 거예요. 아무개여. 사람마다요, 이름 불러주는 거, 고유의 이름이 있고 이름은 자기 정체성을 이야기하고, 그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아무개여라 그랬대도요. 아무개 그쪽 뭐 봐라. <laughs> 뭐 또 저쪽 지방 말로는 그 시기, 경상도 말로 어이. 왜 그랬을까요? 성경에 이름을 열 가치도 없다는 거예요. 룻의, 보아스의 남편, 자식들 이름 기론, 말론 다 하다못해 성전 미문에 앉은 바디매오의 아들 디매오, 그죠? 바디매오. 그리고 부자 상에 앉았던 나사로는 이름이 있지만요, 부자의 이름은 없습니다. 부자와 나사로라 이야기하죠. 또 영생 앞에서 돌아갔던 부자 청년이라 그러지 그 사람의 이름을 성경은 이야기 안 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이름을 늘 가치가 없다는 거죠. 왜요? 자기만 아는 사람이니까. 성경에서 가장 악한 사람을요, 자기만 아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오늘 뭐랍니까? 아무개여라 그럽니다. 아무개여. 혹시 우리도 아무개여라고 불러지지 않을까? 저는 우리 성전 안에 계신 분들은 아무도 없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정말 우리 마음을 깊이 울리기 위해서 그 보아스의 기업 물을 자 이름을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했습니다. 아무개가 되는 인생 살면 안 됩니다. 아무개가 되는 믿음 생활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3장 15절에서 18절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다 함께 합니다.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행함과 진실함으로 여러분 형제들에게 손을 펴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주셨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내가 똑똑해서, 배경이 좋아서 지금까지 온 것이 아니고 오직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선한 손으로 지금까지 왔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부터 가장 멀리 있는 곳까지 내 힘이 펼칠 수 있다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므로 그들이 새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을 부여잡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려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올립나이다. 아멘.